지금이야. 첫 번째 화자를 찍고 있습니다. 돈이 많으시네요. 오늘은 핀을 다 가발을 쓰고 그래가지고 머리가 아주 어려워요. 오, 예뻐. 와우. 치현이가 이런 네일 하고 있는 건 처음 봐. 화려해요.
이번 자켓을 통해서 이렇게 난생 처음 화려한 네일을 해봤어요.
귀여워, 근데.
네.
저는 개인적으로 치현이는 흑발이 좋아해서 엄청 마음에 들어요. 오, 이거 예뻐. 멋있다. 그러면 저도 이제 준비하고 가겠습니다. 빠이빠이, 이따 봐요.
안녕하세요. 저는 카사입니다. 지금 은채 핌키타카를 찍으러 왔는데 <laughs> 은채가 앞머리 없어요. 어떡해요. 피어나. <laughs> 안녕. <laughs> 역시 슈퍼스타를 찍는 거는 너무 어렵네요. 너무 예쁘잖아요. 이번에 약간 힙한 느낌으로 찍고 있는 것 같은데 무엇보다 은채 앞머리가 없는 게 충격적인 사실이죠. <laughs> 약간 은채 피아레스트 같아요. 이거 봐봐요. 은채 이빨에 체리가 묻어있어요. 체리를 많이 먹어서 드디어 이빨까지 체리가 묻었나봐요. 이빨 자랑해줘요. <laughs> 체리. <laughs> 오늘도 르세라핌은 열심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파이팅! 그러면 다음에 저도 촬영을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짠! 여기는 저희 미니 3집 자켓 촬영 현장입니다. 이번에도 어김없이 핌키타카를 진행해 볼 건데요. 제가 구경하러 온 멤버는 누군지 궁금하시죠? 다 주아스입니다. 뒷모습밖에 안 보이지만 루이비통 잠옷 입었어요, 오늘. 저 잠옷 아주 탐난다잉. 오늘 저희가 다 흑발로 가발 썼거든요. 머리도 엄청 길어요, 그래서. 근데 주원이는 뭔가 익숙해요. 다들 뭔가 좀 어색한 느낌이 있었는데 주원이는 긴 머리에 어두운 머리를 오래 계속 하고 있어서 그런지 뭔가 익숙하네요. <laughs> 대체 자꾸 저래. 이렇게 손톱을 길게 붙였더니 자꾸 저래. 귀엽네. 저 잠옷 탐나.
화이팅 하세요, 카자씨. 당신은 이미 예뻐요. 힘내세요, 카자씨. 안녕. 화이팅!
에이.
그거 안 나오던데?
우와! <gasps> 꾸라상! <gasps> Oh my god! 완전 키치 그 자체. 너무 예쁜데? 언니 어딨어? 언니랑 커플로 배꼽을 뚫었습니다. 아, 너무 예쁘다. 우, 언니! 너무 예쁘다. 내 컷이 A cut. Oh, every cut is A cut. <gasps> 너무 예쁘잖아. 어떻게 이래? 진짜 AI 같이 생겼어. 오, 예뻐, 예뻐. <gasps> 와, 진짜 이 얼굴이 어떻게 진짜야? 너무 예뻐. 미친 것 같아. 이 바닥도 되게 신기하다. 세트도 대박. 오케이. 그럼 제가 마지막 순서인데 그때 또 봐요. Bye.
네, 핌키타카 채원입니다. 지금 윤진이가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너무 예뻐요.
윤진아!
어? 깜짝아. 네? 언니 그거 같아. 언니 윙스 뭔지 알아? 윙스?
몰라.
똑같이 생겼어. 이따 사진 보여줄게.
진짜?
너무 예뻐. 요정 같아.
예뻐. 멋있어. 너무 멋있어요. 윤진이랑 제일 잘 어울리는 컨셉 같아요. 채원이의 핌키타카는 끝났습니다. 너무너무 예쁘게 잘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기대됩니다. 안녕!